Welcome back 디디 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FJ 크루저 레드 컬러 모델이 세련된 화이트 쇼룸에 당당히 전시되며 그 존재감만으로도 공간을 압도합니다. 이 차량은 전통적인 오프로드의 강인함과 현대적인 감각을 동시에 담아낸 디자인으로 한눈에 보아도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각진 차체 라인과 높은 차고, 그리고 레드 컬러 특유의 생동감은 도시 속에서도 돋보이는 매력을 자아내며 화이트톤의 쇼룸 배경과 조화를 이루어 더욱 돋보입니다. 전면부는 강력한 그릴과 원형 헤드램프가 클래식하면서도 모던한 분위기를 주고 넓은 범퍼와 견고한 디자인 요소들은 오프로드 전용 차량다운 듬직함을 드러냅니다. 측면에서는 두툼한 휠 아치와 다이내믹한 차체 비율이 시선을 사로잡으며 큼직한 휠과 타이어는 언제든지 험로에 도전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줍니다. 후면부로 시선을 옮기면 스페어 타이어가 장착된 독특한 스타일이 눈길을 끌며 강인한 에스유브이의 아이콘다운 존재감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습니다. 인테리어는 외관과는 또 다른 세련미와 실용성을 동시에 자랑합니다. 넓은 실내 공간은 운전자와 동승자 모두에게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하고 고급 소재와 직관적인 레이아웃은 사용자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첨단 인포테인먼트 시스템과 다양한 편의 사양은 도심 속 주행뿐 아니라 장거리 여행에서도 최고의 경험을 선사합니다. 또한 안전을 최우선으로 고려한 첨단 주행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운전자는 보다 자신감 있고 안정적인 주행을 즐길 수 있습니다. 엔진 성능 또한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강력한 powertrain은 험준한 산악로부터 매끄러운 도심 도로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최상의 퍼포먼스를 발휘하며 토요타만의 내구성과 신뢰성은 장시간 주행에서도 꾸준한 안정감을 제공합니다. 레드 컬러의 강렬한 감성과 쇼룸의 화이트 톤이 대비를 이루며 만들어내는 장면은 마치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보이고 방문객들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닌 새로운 경험과 감동을 마주하게 됩니다. 토요타 에프제이 크루저는 단순한 이동수단을 넘어 삶의 모험과 자유를 상징하는 라이프스타일 아이콘입니다. 매 순간 자신만의 길을 개척하고 새로운 도전을 즐기며 스타일과 실용성을 동시에 추구하는 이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쇼룸에 전시된 이 모습은 미래 에스유브이의 진정한 가치를 보여주며 자동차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잊을 수 없는 인상을 남깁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토요타 에프제이 크루저는 단순히 과거의 명성을 이어가는 모델이 아니라 혁신과 감성, 그리고 실용성을 모두 담아낸 완벽한 진화의 결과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